네.
하지마.
눈물 나는 거야? 왜?
아프죠? 아프니까 힘드니까.
응? 아, 울지마, 울지마, 울지마. 괜찮아. 괜찮아. 어제 되게 짠했던 게 새벽 세 시에 뚜아가 혼자 기침하면서 일어나서 혼자 그 목에 뿌리는 거 가져와가지고 <laughs> 내가 그걸 봤거든. 뭐야? 어머, 너 왜 그래? 넌 왜 그래? 어머, 왜?
뚜아뚜지.
티비.
내주잼.
아유, 지금 뚜아가 기침이 너무 심해서 지금 병원에 왔어요. 지금 하루 종일 기침해서. 아, 참. 너무 힘들 것 같아.
아, 눈이 까매졌어, 눈 밑에가.
그러니까.
푹 꺼졌어.
아니, 항생제를 먹었는데 기침이 안 떨어져서 다시 병원에 왔습니다. 주말쯤 돼가지고 저번 주 주말에 기침이 좋아질 뻔 했는데 또 갑자기 심해져서 지금 당황스럽네요. 혹시 폐렴일 수도 있으니까 병원 가서 엑스레이 찍어봐야지. 일 층, 일 층.
그렇죠.
응. 아유, 요즘 들어서 이렇게 뚜지 손가락 아프지, 뚜아 기침 때문에 고생하지. 아주 아픈 달입니다, 아픈 달.
이게 왜냐면은 가을 운동회 체육대회 있잖아.
음,
그거 다치기도 하고 또 이제 환절기랑 감기는 또 써주세요.
음. 그치. 엄청 하루 종일 기침해서 힘들 것 같은데 또 뚜아는 또 괜찮대요. 또 안 괜찮을 것 같은데. 응? 힘들 것 같은데.
안 괜찮지. 엄마 아빠가 걱정할까봐 그렇게 말하는 거지.
응. 그치. 미열도 살짝 있네요. 삼십칠 점 칠 도. 어. 가슴 안 아파? 어? 괜찮아? 괜찮아? 조금? 하루 종일 기침하면 아프지. 난 또 폐렴일까봐 걱정돼.
어, 그래요?
가자. 어. 네, 진료 보고 왔고 엑스, 엑스레이를 찍기로 했습니다. 콧물도 좀 많다고 해서. 네. 네네. 어, 가봐. 어. 아이고, 이게 무슨 일인지. 응?
먼저 감기가 걸리셨던 분께서 한 말씀 해주세요.
뭐래?
미안해요.
미안해.
미안해?
아, 수지한테 옮은 건가?
그렇지.
음.
진짜 힘들었던 게 이거랑 감기랑 같이 왔어.
아. 음, 맞아, 맞아. 아, 그래서, 맞아. 그래서 학교 못 갔었지.
먼저 온 거는 감기인데 감기가 온 사이에 갑자기.
응. 응.
근데 하루도 아프지 않았어. 그치?
저렇게 기침하면 내일 학교 못 가잖아. 그러니까 기침을 너무 심하게 해서 기침을 거의 십 초마다 한 번씩 하는 것 같아. 본인은 괜찮다고 하지만 옆에서 보는 게 너무 힘들어 보여서. 자, 엑스레이를 찍고 왔습니다.
음.
와, 숨 쉬는데 열이 고열이 나진 않거든 지금.
음. 음.
근데 숨 쉬는데 뜨거운 느낌이 나. 또 우는 거야?
왜?
심하다.
눈물 나는 거야? 왜?
아프죠? 아프니까 힘드니까.
응? 아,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괜찮아. 괜찮아. 울지 마. 자, 울지 마. 어휴, <laughs> 눈물 받아요, 우리 애들이 아주 요즘에. 괜찮아, 수아야. 괜찮아. 응? 열, 열도 그렇게 높지 않고, 약 먹으면 괜찮을 거야.
환절기 감기 조심하세요.
환절기여서, 어. 어. 힘들었어.
얼마 아파. 기침을 이런 식으로 계속하면 여기가 아프잖아.
응. 어제 되게 짠했던 게 새벽 세 시에 뚜아가 혼자 기침하면서 일어나서 혼자 그 목에 뿌리는 거 가져와가지고 <laughs> 내가 그걸 봤거든. 어휴, 얼마나 힘들었으면. 아휴, <laughs> 진짜 큰일 났다. 아파서 큰일 났어. 응? 폐렴기가 좀 있대요.
어, 어떡해.
응. 그래서, 어, 지금 검사를 해야 된대. 그 가래를 뱉을 수가 없기 때문에 애가 애기라서 그 코에 찔러서 그 하는 검사를 좀 해서 그 어떤 균이 나오느냐에 따라서. 네.
네.
네. 네, 균 검사, 이렇게 호흡기 치료랑 균 검사를 좀 해야 되거든. 어, 이게, 어, 약, 약도 먹으면 괜찮아졌대. 너무 걱정하지 마. 어, 수아 갔다 와. 어, 어. 뚜지 손가락 괜찮나요?
왜? 슬퍼? 왜 그래?
뭐야? 어머, 너 왜 그래? 넌 왜 그래? 어머, 왜?
왜? 걱정돼서? 네. 말을, 말을 안 하는데.
이거 하면은 좀 목이 좀 시원해질 거야, 호흡기 치료. 알겠지? 어? 잘해. 아빠도 이거 많이 해봤어, 호흡기 치료. 응. 어휴, 기침 안 할 거야. 걱정하지, 걱정하지 마. 아까 갑자기 뚜지가 울어서 정말 당황했거든요. 왜 울었냐 물어보니까 컨디션이 조금 안 좋았대요. 맞아요? 어? 너무 당황스러운 하루네.
수아수지 고수.
응?
여러분,
갑자기 컨디션이 안 좋아서 울었는데 지금은 또 괜찮아졌대. 음. 호흡기 치료 잘하고 왔어? 응? 근데 균 검사도 좀 해야 되거든?
안녕히 계세요.
어? 그거에 맞춰서 항생제를 받아야 돼서.
사랑해요. 세게 해야 돼?
어?
세게?
어?
세게 안 돼?
아니, 넌 가래를 못 뱉으니까 코로 찔러가지고 이제 코로나 검사하듯이, 아니야, 코로나 검사하듯이 그냥 이제 딱 그거만 빼서 해야 할 수밖에 없어. 좀만 참아. 그래서 그, 그렇게 해야 약 먹고 나, 나으는 거야. 병원에 온 김에 우리 뚜지 저기 붕대도 오래 차서 냄새 난다고 해서 지금 네, 새 걸로 바꾸고 있습니다. 지금.
아니, 어떻게 자매가 이렇게 지금 힘들, 힘들, 힘들네.
그러니까요. 아, 네, 지금
응?
아픈 달인가 봐요. 아. 자, 병원 갔다 왔고요. 지금 뜨끈한 갈비탕, 왕갈비탕 시켜서 지금 뚜아가 배고프대요. 네. 아유, 짠한 거. 우리 뚜지도 그렇고. 왜 이렇게 이번 주에 둘이 아픈지 참. 왕만두도 있어요. 회무침도 있고 많이 먹어. 우리 뚜아 항생제 또, 또 새로 또 지어왔거든요. 균 검사는 내일 모레 검사 결과가 나온 데서 일단은 항생제 먹고. 어, 기침을 정말 하루 종일 해요. 하루 종일. 어제 새벽에도 진짜 너무 짠해가지고 내가 진짜 많이 배고팠어? <laughs> 아까 기침해가지고 점심을 많이 못 먹었거든요. 뚜지도 많이 먹어. 뚜지, 저기 선생님이, 의사 선생님이 그러셨는데 손가락 그 붕대 풀고 많이 이걸 연습하라고 했어. 이렇게, 그지? 어? 연습 안 하면 이렇게 굳는데. 응, 많이 연습하고 너도.
어, 어떡해. 깜빡했어. 학원 너무 못 갔다.
뭐야? 어?
학원, 학원 올라가.
어, 아, 아, 오늘 학원 못 깜빡하고 학원도 못 갔어. <laughs> 진짜, 진짜 정신 없어요, 진짜. 뚜아뚜지 집은 지금.
선생님 지금 톡 왔어.
아, 진짜? 왜 안 왔냐고?
어.
뭐 하쇼?
텐텐.
텐텐, 웬 텐텐? 텐텐을 왜 이렇게 많이 싸나? 하나만 먹으면 되지.
음.
지금 뚜아 약 타고 있어요, 약. 다시 받아왔습니다. 병원을 바꿔서 약을 받아왔습니다. 우리 뚜아가 미약하, 미약, 미약하지만 선생님이 폐렴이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되게 좀 충격받았어요. 엑스레이 사진을 보여주시면서 폐렴이라고 그러셔가지고. 네.
얘는 빨리 나야 되는 게 모르는데 처음 서울에 들어가요.
양생.
너 기침하면 못 가. 체험학습이, 체험학습. 어, 그거는 인정을 해야 돼. 기침하는데 체험학습을 가는 거는 진짜
싫어. 인정 못해. 그 만약에 못 가면?
못 가면, 못 가면 너 혼자 가는 거지.
울 거야.
어?
울 거야.
울어도 어쩔 수 없어. 오늘은 아침에 일어나서 지금 뚜지 오늘 병원 오는 날이라서 뚜아랑 같이 왔어요. 뚜아 좀 어때? 상태? 어?
어제보다 괜찮아.
어제보다 괜찮아? 다행이다. 자, 내리자. 어저께 근데 이거 풀고 자고 있던데, <laughs> 밤에. 야, 뚜아 좀 어때?
근데 이게
응? 좀 괜찮아? 어? 기침을 하긴 하는데 막 엄청나게 막 계속하진 않아서 일단은 지금 아침이긴 하, 해서, 해서. 자, 엑스레이 찍고 왔고요. 지금 손가락 봐봐. 어, 많이 좋아졌어. 그래서 좀 선생님이 많이 움직이라고 했지? 이렇게?
음. 뚜지 손가락 잘 낫고 있다고 합니다. 음. 문제는 우리 뚜아인데요. 어? 근데 어제보다는 기침 많이 안 하는 것 같아서 다행이긴 한데, 음, 그래도 폐렴기가 있다고 하니까 걱정이 돼요. 약을 아예 바꿨거든요. 좀 쉬어야지 뭐. 근데 학교 안 가는 게 좋은 게 아니야. 어차피 다 보충으로 다 하기 때문에. 자, 이제 병원에서 나왔고요. 이 영상은 주말에 올라가지만 오늘은 평일이에요. 뚜진 뭐해? 영어 외워? 학교, 학교 거야, 학원 거야? 학교 거.
학교를 팔 때문에, 오늘이 아니라 팔 때문에 며칠 빠졌잖아.
오늘 테스트가 있어요? 어.
근데 원래 그때 봤어야 돼. 영어 말하기 대회가 있, 있는데 그거에 계속 뚜지만 못 가서 계속 발표를 해야 되는 상황이야.
네. 음.
다 못 외워서.
아, 할 때까지 계속 하는 거야? 어, 오케이.
어.
빠진다고 봐주는 게 없구나.
절대 없습니다.
어.
없어요.
어. 자, 뚜아야, 어머, 쟤는 왜 갑자기 외계인이 됐죠?
뭐야.
어. 그래도 진짜 다행인 게요. 어제까지만 해도 기침을 진짜 오 초에 한 번, 십 초에 한 번 해서 너무 안쓰러울 정도였는데, 오늘은 괜찮네요. 학교 갈래, 오늘? 대답을 안 하네요. <laughs> 대답을 안 하네. 일단 밥을 먹을.
될 것 같은데?
<laughs> 지금 무언, 무언으로 항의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아빠가 생각할 때는 지금 약간 좋아지려고 할 때 딱 쉬면서 이 폐렴기를 잡아야 되거든. 또 애들, 학교 애들 많잖아. 애들 많은데 가면 또 기침하고 또 그럴 수도 있어서 진짜 불안해. 기침을 너무 지금 거의 일주일째 하는 거라서. 뜨끈한 칼국수 먹으려고 왔는데 조금 일찍 와서 열한 시 오픈이네요. 이 십오 분 정도 기다려야 돼. 돌발 상황이 또 일어나서 뚜지가 학교 가려고 차에서 내리기 전에 갑자기 울, 울어가지고 너 왜 울어? 왜 울어? 그랬더니 영어를 다 못 외워서 오늘 무슨 뭐 영어 말하기 대회? 뭐 그런 게 있나 봐요. 근데 그거는 이제 준비되면 하면 되거든요. 준비가 안 됐으면 그냥 내일 하면 되고 약간 그런 건데, 그러니까 영어, 영어 공부에 압박을 느끼는지 그냥 공부를 엄청 많이 하지는 않는데 <laughs> 왜 그런지 <laughs> 빨리 설명해줘. 뚜지 왜 울어? 왜 울어? 왜 울어? 영어 때문에.
몰라.
너는 영어 엄청 힘들게 하니?
몰라.
그러지 않잖아.
몰라.
공부를 안 하니까, 아니, 그러니까 공부를 안 하니까 우는 거지.
내가 볼 때 너네 공부 안, 잘 많이 안 하는데.
모르니까.
아니, 갑자기 부랴부랴 하려니까 그게 돼.
몰라.
주말 내내 놀고. <laughs> 주말.
그리고 그 대회는 지난주에 했어.
아, 정말.
다 못 외운 애들이 나머지 공부하는 거야, 지금.
아, 이럴 수가.
잠깐만 벌려봐.
감기 걸렸으니까 뜨뜻한 거 많이 먹어.
진짜
알겠지?
진짜 그냥 되니까 나와.
뚜지 아까 학교 갈 때 왜 울었어?
떨려서.
<laughs> 뭐가 떨려? 영어 때문에? 어, 아유, 괜찮아. 누가 영어 못하면 엄청 혼내는 것도 아닌데 뭐. 응?
그게 아니라 떨려서 말을 못 꺼내겠어.
영어 말하게 대회할 때? 내일은 할 수 있어?
해봐야.
<laughs> 해봐야지. <laughs> 왜 자신감을 가져?
자신감이 없는데 어떻게 가지?
뚜아야, 보여줘. 어떻게 하는 거야? 어?
There are almost eight million animal species in the world. They are mostly divided up into six different groups, such as amphibian, fish, and mammals.
영어 맞아? <laughs>
What makes mammals different from the other type? Where a mammal have hair or fur somewhere, the babies drink milk from the uh, their mother, and they have more well-developed brain.
이야, 이야, 뭐라는지 모르겠는데 잘하는 것 같다. 자, 뚜지도 해봐. 시작.
Mammals. There are almost eight million animal species in the world. They are mostly divided up into six different.
어, 야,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잘한다. 야, 나 너네 영어 하는 거 처음 봐.
What makes mammals different from the other?
아니, 얘네 영어 잘했잖아. 여태까지 뭐 외국, 해, 몰디브나 이런데, 이런데 가면 다 내가 있는데. 아니, 나 앞으로 너네가 좀 해줘라, 해라.
싫어!
왜?
싫어.
나는 너네보다 못하는데. 아따, 얘네 영어 잘하네. 응? 그렇게 잘하네. 뭐가 떨려, 뚜지야. 그냥 그렇게 하면 되지.
떨리게, 떨리게.
그래.
아니, 이십칠 명 앞에서 교실 한가운데서 서서 해야 되는데.
아이, 그거 하면 되지.
떨리지!
그냥 해.
그냥 못해. 그냥 하고 싶은데 그냥
해.
난 안 떨려.
못해.
어?
난 안 떨려.
넌 안 떨려?
왜냐면 못하면 또 기회가 있거든.
어, 그치?
계속 계속 기회가 있어. 언젠간, 언젠간 성공할 거야.
그럼. 맞아. 그래도 그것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 그것도 뭐, 뭘 울기까지 하니? 괜찮아. 아, 이렇게 저희는 뚜아뚜지가 계속 며칠 동안 아픈 바람에 아주 엄마 아빠도 정신이 없었고요. 진짜. <laughs> 아, 한 주 동안 너무너무 정신이 없었습니다. 아, 우리 뚜아 기침하는 거 보니까 무섭더라고요. 자, 여러분들도 조심하시고요. 자, 여러분들도 아프지 마시고 주말 잘 보내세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주말 잘 보내요.